하나님 자신을 나는 신앙하면서 하나님이 무엇이든 허용하신다고 한다면 그 무엇이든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까지 생기면서 하나님 자신을 갈망하는 마음, 그렇게 되는 그러면 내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오셔서 나의 영 속에 함께 하시는데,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분은 그리스도이시고 내 안에서 하늘의 힘과 능력을 공급하시는 분 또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나의 영은 더 깊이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득히 채워지는 거예요. 육의 생각을 하던 육적 자아가 중심이 되어서 살아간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나의 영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깊은 마음, 하나님 자신을 향한 그 갈망과 사모하는 마음에 의해서 내 안에서 새로운 영의 힘이 생기는, 내적인 생명의 힘과 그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.